네, 안녕하세요. 메론동타이 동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스나이퍼 엘리트 No No Hitman Sniper. 자, 일단 <coughs> 장비를 정비하도록 하죠. 아, 지금 제목이 상태가 조금 별로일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총은 자카를 씁니다. 제가 자카를 왜 쓰냐고요? 철갑탄이 있기 때문이죠. 관통탄, 신속처치, 음, 매우 좋아. 암살 미션을 들어가 보죠. 제가 생각한 암살이 혹시 여러분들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목격자가 없으면 암살이다. 네, 지금 보이시다시피 보안팀장님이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주기적으로 맨션을 순찰하고 호출합니다. 호출하기 전에 제거해야 돼요. 귀찮아져요. 여러분들도 팁으로 한번 쓰셨으면 좋겠어요. 보안팀장이 말이야, 음? 네, 미션이 들어왔죠? 육십이만 오천 점 도미노 처치, 발타자르 처치. 도미노 처치 모르겠고 암살 들어갑니다. 자, 일단 경호원씨 칼퇴근 만들어드리고요.
Sector of fire confirmed, forty-seven. Operation is live.
칼퇴근 해드렸고요. 자, 다음 저쪽에 지금 저쪽으로 슬슬 걸어갈 겁니다. 그러면은 용광로에 따뜻하게 몸을 넣어드릴 겁니다. 아, 저기 보안요원이죠. 지금은 못 없애요. 들키거든요. 자, 지금 저기 또 있죠? 뚝배기를 날려서, 그리고 한 방 더 때려서 시체를 밀어줍니다. 장전할 땐 swipe. 아, 못하면은 이렇게 이상하게 됩니다. 속도가 느려져요. 그러니까 타이밍 맞춰서 탁탁탁 해야 돼요. 음, 기대고 있죠? <laughs> 어, 어디 갔니? 어디 갔니? <laughs> 다음 타겟을 찾아봅시다. 경호원들부터 없애야 될 듯한데.
Clean, swift, and decisive. I would expect nothing less.
흠, 완료됐고요. 자, 저자가 미션입니다. 아씨, 호출 몇 번 하는 거야, 인간이. 죽고 싶나?
호출했죠. 발견했습니다. 자, 이상무!
Careful of distractions, forty-seven. Maintain focus.
아무것도 못 봤어요. 보안팀장 제거했고요. 우리는 아무것도 못 본 겁니다. 아시겠죠? 찡긋! 음, 저 녀석이고요. 일단은 지금쯤이면 녀석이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보이질 않군요. 아, 저쪽에 저격수 한 마리가 있거든요. 저쪽 건물에. 나중에 제거하도록 하고요. 유인을 해볼까? 자, 자연스럽게 swipe. 자, 왔죠? 뚝배기. 자, 그 다음에 저 요원을 제거해야 합니다. 저 차가 반짝여요. 또, 예, 도미노.
Objectives completed. Execute the mark at your discretion.
도미노 완료됐고요. 저 녀석, 저 녀석이 시체를 발견해. 보지마, 자식아. 어딜 봐. 처치해주고요. 장전해주도록 합시다. 쓱. 아, 참 타이밍을 못 맞추네. 음, 더 이상 사람은 없고요. 저격수 있죠? 제거합니다.
Conclave target kill confirmed.
눈치챈 것 같고요. 네, 소중한 부위를 맞춰서 제거해주고요.
Complete, Agent forty-seven. Starting extraction procedure.
눈치 못 챘죠? 아무도 눈치 못 챘어요. 호기심이야. 자, 보는 사람이 없으면은 암살입니다. 제 말뜻을 이해하신 분? 흑. 자, 토큰이 있는데요. 이 토큰은 rank up 재료입니다. 재료, 재료. 네, 지금 설명해 주시다시피 물체 너머에 보이지 않는 적을 처치하면 엑스레이 사살 보너스를 받아요. 헤드놀이면 더 좋죠. 네, 그럼 지금까지 메론동탄의 동탄이었습니다. 아, 각 나왔으면 좋았는데 아깝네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